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계속 이어서 이 번과 삼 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번은요. 네, 다섯 가지 종류의 라면이 있다고 합니다. 다섯 가지. 그 다음에 세 가지 종류의 떡볶이가 있다고 하네요. 자, 이 중에 몇 가지를 주문할 수 있나요? 지금? 네, 한 가지를 주문할 수 있는 경우. 자, 그럼 라, 라면이 다섯 개가 있으니까 예를 들면 라면이 A, B, C, D, E가 있다고 합시다. 자, 그 다음에 떡볶이는요, 뭐가 있다고 할까요? E, F, G, H가 있다고 합시다. 떡볶이 이름, 뭐 핫한 떡볶이, 뭐 H 떡볶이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. 자, 그래서 이 중에 한 가지를 주문하는 경우에는 여기에서 몇 가지예요? 다섯 가지. 아무거나 이 중에 한 가지 할 수 있죠. 그 다음에 요 중에 아무거나 한 가지 주문할 수 있겠죠. 이 여덟 가지 중에 자신은 한 가지만 먹겠다는 겁니다. 한 가지를 주문할 수 있는 경우의 수니까. 따라서 한 가지니까 요 중에 한 가지, 네, 둘 중에 하나 그런 거죠. 그러니까 합의 법칙이 되니까 따라서 몇 가지가 될까요? 네, 여덟 가지가 되겠죠. 될까요? 네, 그래서 따라서 답은 뭐다? 따라서 팔이 되겠죠. 팔. 자, 그럼 이 번도 이렇게 가고요. 그 다음에 네, 삼 번 한번 해보겠습니다. 동전 한 개와, 아니, 주사위 한 개와 동전 한 개를 동시에 던진대요. 주사위는 삼의 배수가 나오고 동전은 앞면이 나오는 경우. 자, 지난번에 했죠. 여기다 그려볼게요. 주사위는 네모나게 동전을 하나 하겠습니다. 자, 될까요? 그러면 주사위는 뭐뭐 나올 수 있어요? 주사위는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이 나올 수 있죠. 오, 어, 이런. 일, 이, 삼, 사, 네. 오, 육이 나올 수 있습니다. 될까요? 그럼 일에서 여기에서 앞면 아니면 뒷면 나오겠죠? 동전은. 얘도 앞면 아니면 뒷면. 될까요? 이런 식으로 해서 육까지 앞면 아니면 뒷면이 나옵니다. 자, 그러면 만약에 이걸 공식으로 하게 되면 어떤 식으로 쓸 수 있죠? 네. 만약에 공식으로 하게 되면 얘는 몇 가지예요? 여섯 가지. 왜? 일에서 육까지니까. 그 다음에 얘는 앞뒤 두 가지죠? 그럼 모두 몇 가지죠? 동시에 던져야 되니까 열두 가지가 나오죠. 자, 이 중에서 주사위는 삼의 배수가 된다는 거예요. 삼의 배수는 뭐나요? 삼의 배수는 삼이나 육이죠. 그런데 동전은 앞면이 나와요. 그럼 삼에서 앞면 아니면 뒷면, 육에서도 마찬가지. 그럼 이건 뭐죠? 삼하고 앞면. 그 다음에 얘도 육하고 앞면. 바로 육에 해당하는 거죠. 여기. 될까요? 네. 그래서 따라서 모두 몇 가지가 될까요? 네. 삼 앞면, 뒤 앞면. 따라서 네, 정답은 빨간 걸로 써볼까요? 네. 따라서 두 가지가 되겠죠. 자, 될까요? 네. 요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수고 많았고요. 다음 시간에